프리저. 저는 프리저.
내가 아예 이쪽으로 따기로 근데 따기로 돌면 이 밑에 못 내려가는데.
해도 한번 매칭할게요.
제가 영상 녹화도 하고 있으니까 잘 보고 계세요 일단. 네.
좀만 더 당겨볼게요 제가.
일단 해볼게요.
집 확인. 그냥 그거 좀만 버텨봐. 얘 나와야 되거든요.
저 버프리스 동편이요?
저는 서편이요. 여기가
이 오른쪽 아래도 있는데. 네. 나왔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네, 나왔어요. 내 앞에 두 마리 있다. 제 앞에 한 번 더 있어요. 이쪽 집에 한 마리 있어요. 이쪽 집에 한 마리랑 제 앞에 한 마리씩. 그 집에 있어요, 형. 제 화염병 있는 집에. 내 앞에 하나 더 있었는데?
아이고.
아, 수류탄 나왔다. 됐다. 수류탄 계속 날라온다. 수류탄 계속 날라와요, 수류탄.
얘 말 걸어도 되나요?
아니요, 안 돼요. <laughs> 말 걸지 마세요. 저 가면은 뭐 걸어도 상관없는데 랜덤으로 보내져가지고 저거는.
내 앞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못 나왔을 텐데. 갈 데 없어요.
뭐야?
그냥 괜찮아요, 누나, 이 정도면.
레서님 만나셨네, 레서님.
선생님이네.
그냥 왼쪽 집만, 왼쪽만 보고주세요. 왼쪽만, 그쪽만.
왼쪽 갈게요, 저.
여기 자기가 걸치거든요, 이쪽. 제 돌.
이쪽 다 먹고 있는데 뭔가.
이거 버티면 되겠다. 이쪽에서 버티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연막이 없다. 연막 많은 사람 있나? 굳이 안 싸워도 돼요, 누나 이거.
3명 남았는데?
자기랑 보고 가면 돼요. 연막 좀만 떼고 주세요, 연막.
동편 한 분 누구예요?
전 서편.
써야겠다, 저거. 기절, 기절, 기절. 내려놓고 기절. 또 돌에 또 있다, 돌에, 돌에.
아, 아래쪽 갈게요.
이거 밑에 집으로 가야 돼요, 최대한.
여기 길이 없네.
기절한 거 킬했어요.
길이 다 막혔구나.
아, 아래로 가야 돼.
아, 저기 아래 길 없어요.
아, 저거 오른쪽 제가 뚫고 왔거든요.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어, 누구시지 이거?
지필이에요, 누나, 지필. 얘 피 빤다, 얘 피 빤다.
서편 만나면 누구시지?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저랑 만난 것 같은데?
파리쪽 옥상.
서편 되게 많이 그 찾았는데 안 보이네.
서편도 거의 다 뚫었는데.
서편 그쪽 진짜 제가 다 뚫어놨는데 안 보여서.
잠깐만요. 이거 집안에 푸시해야 된다, 집안에.
설마 여기?
어우.
어디까지 가야 돼?
아, 진짜 개 많다, 얘네, 진짜.
어, 저기다.
멀어요.
아, 존나 많아.
너무 많다. 뭐야, 이게. 그 돌에 하나 더 있고.
오케이,
서편 다 들어갈 듯?
와, 서편 위치가
돌에 엎드렸었어요, 카모팔.
어디로 가야 돼, 저기?
<laughs> 동편은, 와, 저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네. 밑에 가는 길이 없나?
막 오른쪽 맨 밑 구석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네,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기요. 어, 야, 완전 정반대 쪽인데, 그러면. 또.
저쪽에 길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쪽으로 가는 길이.
제발.
<laughs> 길 뚫으셔야겠는데?
제발 나와줘.
네.
<laughs> 저기 있겠다. 저기 있겠다.
와, 진짜 최악이다, 이거. 팬분들 이거 보면은 뭐라고 해.
아, 여기도 없어. <laughs> 여기도 없어. 아, 찾았다.
저기 있구나. <laughs> 완전 막 다른 곳이네. 아,
아, 개많아. 개새끼들.
자,
돼요?
아이고.
긴급 포시 다 풀로 하시고.
풀피 하세요, 풀피.
할게요.
피.
도핑 할게요. 뭐냐, 설정하시고, 팬물약 설정.
아이, 개새끼들.
아, 스톨 없어.
네.
저, 근데,
어허, 버프리스님 준비를.
하드님
마법의 스톨 있는 사람. 네, 이거 왜 없지? 많이 사놨었는데, 저번에.
아, 마법 숫돌이요.
네.
두 개 떨굴게요.
어? 감사해요. 와우.
오.
감사합니다.
저게 뭐임?
저거 장비 제작 명장.
숫돌이 뭐야?
네, 장비 제작 명장 크뎀 5% 올려줍니다.
오, 됐다.
아,
저거 100개 정도 있네. 하도 많네.
아, 맨날, 맨날 만드는데. 이제 프리드 쌓으시죠?
네.
나도 말렙 찍으면 저거 해야지.
오, 부엉. 네, 이거 부엉방도 풀죠.
보빵 겹치지 않아요?
겹치네.
4stack. 20초 뒤에 가 정도.
오케이.
아, 맞네.
쓸만한 버프 지금 쓰시고. 어디 갔어요?
네.
할 때 얘기해주세요, 프리드.
이제 됐어요.
오케이. 입장할게요.
고고고고. 30, 30.
네.
나 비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은데?
Bind 걸렸어. 위에 크리스탈.
네, 나 어떻게 가지?
크리스탈. 아이고. 동브링크 못 쓰네. 점프. 아니, 점프 래쉬. 불진님 체력 없으니까 빠르게 한번 할게요.
네.
1바 왼쪽, 1바 오른쪽,
풀었어요. 풀었어요. 피 드세요.
1바 한 번 더.
1바 왼쪽.
해봐. 한 번만 맞을게요.
제가 맞을게요, 제가.
한 번만 맞을게요, 한 번만.
네.
아, 나, 씨.
피 없다. 피 없어요. 피 없어.
핑.
그냥 두 번 맞을게요, 이번. 빠르게. 아, 두 번.
저
네.
풀맛, 풀맛.
일단 저는
두 마리 있어요, 빠르게.
가운데.
아, 나 이거 풀라다가 해도 까였다.
빠르게 한번 맞을게요. 2714. 40초 남았어요.
40초.
맞을게요, 바로.
해도가 이렇게 나간다고?
가운데.
가운데.
지금 풀면 20초. 존버예요, 존버.
풀었어요?
존버. 피 드시고.
아이고
앰비션.
괜찮아요.
하나 괜찮아요.
곧 뺍니다.
도망 안 되네.
디귿자 가야겠다.
레슨님 혹시 배구 해도 가능한가요?
됐어요.
저도.
저 오른쪽에 왔어요.
그 피 관리 잘 됐으니까. 아니, 한번 맞고 할게요. 안전하게. 한번 맞고, 예, 한번 맞고 오른쪽 들어가면은 비슷할 거예요, 시간.
어차피 프레이 안 들어왔을걸요? 오케이, 지금 맞을게요.
프리 아직 20초 정도 남았죠. 5초. 프리 5초.
저는 아닙니다.
맞고 가세요. 안전하게.
예, 예, 맞고 가죠. 체력 관리 안 되니까.
나 풀맛이야.
네. 빨리 맞을게요.
잠깐 살려, 맞는 중, 맞는 중. 가운데 밟힌다, 밟혀요, 일단.
아, 근데 밟혀요, 이거. 계단.
버틸게요.
왼쪽. 아야.
네, 그럼
풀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오른쪽 올게요.
오른쪽 가면 될 듯. Bind.
오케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빕니다. 위에 크리스탈.
저 앞에 어디, 저 앞에 집이에요.
초록,
피가 어디 보세요?
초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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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합.
초록이요.
극들 좋아요.
아, 오케이.
진짜 안 보이네.
2, 4, 2, 4 사이에요. 아이고.
초록, 초록.
초록이었네.
빨리, 빨리 맞을게, 빨리.
네, 체력 안 되니까 두 번 맞을게요.
형, 구상 있어요?
점프.
뭐야?
있어요?
이거 안 맞았지? 점프 한 번 더.
네, 저도 사람 형님. 안 돼요, 누나!
가운데 밟혀요.
밟혀요.
갑니다.
발표요.
네?
왼쪽, 왼쪽.
몇 마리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에?
바로 맞아주세요, 바로.
한 번 더 맞아야 돼요, 바로. 40초 정도
40초
맞는데.
남았어요.
남아서
밖에 들어온다고.
40초 정도.
맞는데 집중.
옥상에서 깝쳐줘야겠다, 저는.
가운데.
발표해요.
풀 수 있어요, 풀 수 있어요.
이거 근데, 오케이.
풀었어요, 풀었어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존버예요, 존버.
20초 정도.
20초요?
네네.
어떻게 보면은 금방일 것 같은데.
좀 김. 한 14초?
2, 4, 4, 2. 1번.
근데 배요.
이제 빼요.
나 눈 꺼보고 있어요, 엄마?
좋습니다.
2, 2, 3, 5요.
안 보고 계시구나.
초록.
어디요?
초록, 초록. 점프, 점프.
점프.
크리쿨 얼마나 되나요?
제 앞에 있다.
45.
45초.
아, 오른쪽 집에 있다.
보라.
바깥에 있다.
보라, 보라.
바깥에 돌아야 해.
근데 이번 판 극딜 쉬어야 되지 않아요?
2, 3, 5면은 한번 풀고 해도 돼요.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돼요.
프리쿨 얼마나요?
아, 뭐야? 아, 렉 걸려서 떨어졌어요, 저.
25초.
한번 풀고 가시죠.
한 번 천천히 풀고 하면 될 듯?
네, 맞을게요.
렉 걸려서 술탄 던지는데 떨어졌어요.
자꾸 안 맞아지냐, 씨.
아, 이거 안 좋은데? 그 시체 있어, 여기.
가운데.
가운데 나왔어요.
그 쇼다 박으면 돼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어차피 이번 판 저 스코어 없어서 그냥 저는 딱히
아이고, 배웠네.
1분 남았습니다.
이제 오른쪽 갈게요.
극딜하고 바로 받아야 돼요, 이거.
네, 그 길 하고 바로 맞기.
아, 미리 맞아둬야 돼.
또 다 박아놨음.
50초.
맞아요?
딜타임 나오려나?
아니야.
풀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풀면
아,
아, 왔다.
안,
아, bind인데?
아, 근데 잡아, 잡아. 이거 풀면은, 아니, 그냥 이거 극딜 풀리자마자 바로 맞는 거 집중해야 돼.
30초.
맞아요, 그냥 지금. 약간 시간이 애매했어.
20초.
2, 3, 5, 20초 남았어요.
맞는 거 집중.
또.
아, 이거 바로 풀어야겠는데? 왼쪽 밟혔어요. 왼쪽 밟히면 밟혀요.
아, 밟혔어, 밟혔어.
풀었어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요.
오케이, 좋아요. 위험했다, 좀.
아, 개새끼들.
그럼 맵니다.
오.
2, 3, 5에서 20, 2030? 2030 맞죠?
네, 맞습니다.
네. 2030. 이온파는 bind 없이 맞는 것만. 점프요. 메아님 체력 없으니까 좀 맞을게요.
네.
1번 왼쪽. 아, 근데 크리스탈 아파.
아이고. 체력 살아있는 거 맞죠?
가운데 밟혀버림.
밟혔어요.
오른쪽 나음.
오른쪽.
아, 버프만.
풀었어요.
다 풀었어요.
풀었어요.
해도 빠르냐.
나이스.
1분 10초 정도 남았어요.
나이스.
미리 맞을게요.
한 번만 맞을게요. 한 번만.
1번 오른쪽. 점프.
점프. 보라, 보라, 보라.
보라.
보라색, 보라색.
오케이.
아, 여기까지 오네.
1번.
맞을게요.
점프요.
예, 슬슬 맞아주셔야 됩니다.
맞아야 돼요.
30초인가? 2030이죠?
저 수단 던지다가 렉 걸려서 떨어졌어요, 밑으로.
네. 왼쪽 재단.
왼쪽 나왔거든요?
오케이.
존버, 존버.
존버.
풀었어요. 존버 피 드시고.
점프.
어이구. 돼요, 이제. 보라.
아야.
이거 나 빼고 바로 맞을게요. 불지님 체력 없어서.
네.
프레이 몇 초?
초록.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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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얼추 이거 풀고 가면 될 거.
이거 풀고 바로 극딜 타임 잡을게요.
힐라 왼쪽.
나 쪽이 못 보셨죠? 다음 18분 22초입니다.
풀었어요.
1822.
182, 1822.
네.
아유. 초록.
초록, 초록.
아야.
여기까지 오네.
아, 쓰기 잘했다.
인정.
왜 안 와?
이제 올 듯?
위에 크리스탈.
이제 올 듯?
한번 풀고 가셔야 될 것 같아. 피 없다, 버프리스님.
아, 와야
예, 체력 없어서 한번 풀고 하시죠.
네, 풀고 할게요, 풀고.
해도 까였네요. 한번 풀고 갑시다. 예.
극딜 다 써버렸다.
<laughs> 괜찮아요. 딜 넉넉하니까.
안 와, 얘가. 점프.
아, 나 씨. 내 해도 씨. 저 새끼 맞음.
딜 넣을 타임이 있으려나.
그냥 안전하게 쳐야 될 듯?
20, 네, 쉬도록 하죠. 8.
먼저 일단 풀게요. 풀었어요. 아, 안전하게 쳐요.
한번 들어가도 될 듯?
어차피 딜 넘쳐서.
오케이.
그냥 딸들 많이 넣어요.
이번부터 100초 주기잖아요. 맞죠?
아, 일단 아직까지 피 까는 거 보고.
182, 30초 정도 남았어요.
맞아요, 그럼?
네,
네, 지금 맞으셔야
맞아요.
맞습니다.
돼요.
오케이.
20초.
저 3개.
20초 남았어요.
네, 3개.
정말.
에바스인데?
초록, 아, 보라, 보라, 보라.
10초.
바로 풀어야 되는데?
풀어야 돼요.
보라, 보라.
풀었어요.
피 드세요.
나이스.
초록.
뵙니다.
아, 나이스.
바로 오른쪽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힐라 오른쪽에 있어요.
네, 100초 주기.
안 돼요?
네, 100초 주기.
Bind.
Bind.
요즘 나눠요.
아.
다음 1640.
아, 스프 없는 거 너무 아쉽고.
부산시 때 사람 모으는 게
1640.
1640, 1640. 데미안, 컷. 1바. 70초 정도 남았어요. 아이고. 한번, 맞고 할게요.
네. 점프.
실바, 그 왼쪽.
그 레서님 하나 맞아주세요.
어디야?
불지자님 하나 맞아주세요.
환영님 쪽에.
왼쪽 풀어요.
아이고.
풀었어요.
지금 존버 타야 돼요. 길어요. 존버, 존버, 존버.
이쪽 3번 핑 갔을걸요 아마?
어디?
아, 3번 핑 갔다. 문 열려있다.
오, 보라였네.
이거
아니, 한 마리가 환희 형 지금 내려놔.
1640 20초.
네, 존버해야 돼.
존버해야 돼요. 데카 쓰더라도 존버해야 될 것 같아요.
차라리 피 없으면 죽고 하나 쓰는 게 나아요.
보라, 보라, 보라,
데카 하나 쓰는 게 나아요.
아야.
아, 해도 빨았네.
곧 뺍니다.
그 레서님 저 이거 다음에 오른쪽 가면은 해도 가능하면은 한 번만 주세요. 이거 바로 풀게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바로 맞는 것만 집중해서 할게요. 바로 이거 딜 타이밍 가지게.
해도 썼나요, 혹시?
어딨어요 누나? 백터?
드랍 끼실 분도 지금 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3개 맞았어요.
보인다.
아우.
이거 뭐야?
저도 3개 맞음.
저 하나.
하나만 맞으시면 돼요. 하나만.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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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밀격.
오,
풀.
밀격 때문에 큰일 날 뻔했네.
바로 오른쪽 들어갈게요.
아, 와리가리로 때리는 거 실화냐?
드랍 깰게요.
딜타임 가지셔야 됩니다, 지금.
지금 딜 타이밍 해야 돼요.
아, 베리를 너무 못
아닌데요?
네.
쓰겠네, 진짜. 아, 진짜.
아, 밀격, 아씨.
아! 어디 갔어?
아,
힐라 오른쪽, 왼쪽.
와요, 이거.
bind 걸린다.
바로 맞으셔야 돼요, 바로. 1458이에요, 1458.
제 앞에 두 명.
바로바로 맞을게요, 그냥. 맞고 할게요, 이거.
네.
위험하니까.
네.
30초.
충분, 충분, 충분.
뺀다, 뒤로 뺀다.
레서님 하나.
가운데.
가운데 재단.
나이스 풀었어요.
예, 풀었고, 존버예요.
존버예요.
길어요. 조금 길어요.
뭐.
그냥 이거, 막 되면은 그냥 오른쪽 가서 그냥 딜링 해버리죠.
끝나고 오른쪽에 그냥 딜 다, 딜, 예. 오케이, 오케이.
뺍니다. 가요, 가요. 네, 가세요.
끄다 박아놨어요.
네.
뜨죠.
대충 끄고.
살짝 껐어요.
아파.
아니, 개새.
끝.
아,
어, 몽컬. 나이스.
오, 몽컬.
오,
오, 봉걸.
목은 없어요. 아비.
아, 아깝다.
CDQ 이거 10개 다음 주에 분배해요.
아, 나 몽컬 이거, 뭐지?
아, 이거 중간부터 계속 냅대기만 해야 되는데.
진힐라 몽컬 하나 있네. 잡몹 이거 네 마리 다 어떻게 모아야 돼?
소조가 3개.
응집된 영혼의 조각이 뭐야?
저거, 그냥, 영혼 뺏기는 거 아니에요, 그거?
그거, 길 뚫을 때 그거.
아, 그거.
길 뚫을 때 재료 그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아직까지 시간 보시는 게 조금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예. 중간부터는, 그러니까, 언제까지는 신경 쓰다가, 한 3패, 4패, 한 3패, 4패, 그때부터 몇 빼고 했어요.
쓰기가 힘드신 것 같네요. 예.
수고하셨어요.
아, 익숙해져야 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다들. 아, 부럽다. 나도 깨고 싶은데 크로아스 <laughs> 진짜.
지금 알량님 트라이팟 하고 있어요, 쿠아에서.
아, 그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6인인데.
4인?
try예요, try. 아, 정말. <laughs> 미치겠네.
집 나가면 개고생.
근데 뭐, 알량님이 오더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쵸, 제가 오더하고 있는데 못해요. 생존을 너무 못해, 다들. 생존을 너무 못해가지고.
아,
고생하셨어요, 다들. 어휴. <laughs>
아, 감사합니다.
무난하게 깨셨어.
감사해요.
아이고.
아, 진짜 이번 주 수고 많으셨어요.
아,
아, 하드빌 용병 파티 구합니다.